OMG가 나는 OMG 올콤 한번 해봤거든.
아, 맞다. 그때 했지?
응.
이게 뭔 노래지? 아.
민정.
어, 왜 이렇게
김민정 여기 있네.
맞아.
딴딴딴딴딴딴딴. 딴다라단단단단. 따르다르다르다르다르. 아,
어디 가세요, 다들.
오빠 나 이거 팔했어. 뉴첼.
뭐지?
이거 뉴첼 팔했다고.
나이스.
잘해.
표정이 팔할 때마다 막 자랑이 계속 말이었고.
<laughs>
<laughs> 나 민호 오빠랑 세준이 오빠한테만 자랑 존나 해. 팔 지금. 나 액타도 올콤했다고.
개 잘하네 액타는.
개고수 액타 3올콤함.
뭐야, 유채 지금 찍겠는데? 음! 맛있다, 맛있다. 드디어 유채를.
개맛있네. 아니 노거울로 옌병 떨다가, 아니 맨날 거울 끼고 옌병 떨다가 노거울로 찍으니까.